생각해봐봐. 어떻게 자기가 박근혜를 그렇게 그렇게 엮어서 집어넣었다고 하는 그런 비디오가 나왔는데, 녹취록이 나왔는데도 왜 박근혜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그걸 안 하지? 고소도 안 하고 고발도 안 하고 억울하다고 그것도 안 하고, 그거 이상하더라고 좀. 윤석열이 저런 사람인 거 이제 다 밝혀졌으면 박근혜가 제일 먼저 나서서 강력하게 윤석열을 지탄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무슨 거래가 있었을까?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 어떤 거래가 그렇게 크길래 그렇게 큰 명예훼손인데 탄핵을 당했다는 그 자체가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데 우리나라 역사에도 오점을 남기는 거고. 그런데 그 명예회복 안 하고 싶을까? 박근혜 대통령 그런 생각 안 떠오를까? 억울한 생각? 물론 다 잘하지는 않았겠지만 지금 가만히 보면 탄핵까지 안 가도 될 만하지 않았는가. 오히려 최순실한테 그런 일을 당했으니까 어떤 그 사람은 이제 감옥에 보냈어야지 옳은 거지만 모르지. 그런 걸 허용한 사람이 더 나쁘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은 했지. 그렇지만 윤석열이 뭘 엮어서 감옥에 넣었다는 건 그건 뭐야? 그거 밝혀야 되지 않을까? 근본부터 다 뒤집어 봐야 되겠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무고하게 그렇게 집어넣었을까? 이제 그런 사람들 다 튀어나와야지. 나도 당했다, 나도 당했다, 서로서로 다 나도 당했다 그러고 나와서 시원하게 다 풀어 헤쳤으면 좋겠어.